연중 제29주간 금요일에 보내드리는 오늘의 강론. 부산교구 언양 성야고보 성당 주임 전재완 안드레아 신부의 강론을 들으시겠습니다. 오늘 복음은 루카복음 12장 54절에서 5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군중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구름이 서쪽에서 올라오는 것을 보면 곧 비가 오겠다 하고 말한다. 과연 그대로 된다. 또 남풍이 불면 더워지겠다 하고 말한다. 과연 그대로 된다. 위선자들아, 너희는 땅과 하늘의 징조는 풀이할 줄 알면서 이 시대는 어찌하여 풀이할 줄 모르느냐? 너희는 왜 올바른 일을 스스로 판단하지 못하느냐? 너를 고소한 자와 함께 재판관에게 갈 때 도중에 그와 합의를 보도록 힘써라. 그러지 않으면 그가 너를 재판관에게 끌고 가 재판관은 너를 옥리에게 넘기고 옥리는 너를 감옥에 가둘 것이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네가 마지막 한 닢까지 갚기 전에는 결코 거기에서 나오지 못할 것이다. 부산가톨릭평화방송 애청자 여러분, 주님께서 주시는 평화와 기쁨이 오늘 하루도 여러분의 마음 안에 가득하시기를 빕니다. 교회에서 일반적으로 가나안 성도라는 말이 있습니다. 가나안 성도라는 말은 가톨릭식으로 표현하자면 냉담교우입니다. 가나안 거꾸로 하면 교회에 안 나간다는 것입니다. 안 나가는 이유가 얼마나 많겠습니까? 성당을 다니다 보면 아픈 상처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일로 냉담 기간이 상당히 길어지기도 합니다. 과거에 안 좋던 일, 특히 나쁜 일들은 잊는 것이 우리 인생에 도움이 됩니다. 좋지 못한 과거를 빨리 잊어야 하는 이유는 상처가 클수록 썩을 확률이 높기 때문입니다. 더 좋은 삶을 살기 위해서는 잊어야 할 것은 빨리 잊는 것이 좋습니다. 10월의 마지막 자락에서 이용의 잊혀진 계절의 노래처럼 잊을 수 없는 꿈은 슬퍼요.
나를 울려요 하는 노래 가사처럼 잊어야 할 것은 깨끗하게 잊고 새 마음으로 시작하시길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시는 길에 어떤 사람이 선생님, 구원받을 사람은 얼마 안 되겠지요 하고 물었습니다. 그때 예수님은 사실 많은 사람들이 구원의 문으로 들어가려고 하겠지만 들어가지 못할 것이라고 하시면서 좁은 문으로 들어가도록 있는 힘을 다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문을 닫아버린 뒤에 아무리 너희가 밖에서 두드려도 나는 너희가 어디에서 온 사람들인지 모른다고 하셨습니다. 실로 우리는 주님과 가까운 사이입니다. 주님의 말씀을 듣고 주님의 성체를 모시고 기도하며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왜 주님께서는 하늘나라로, 하느님 나라로 향하는 문 앞에서 너희가 어디에서 온 사람인지 나는 모른다고 말씀하셨겠습니까? 이 말씀은 그분의 가르침을 듣기만 하고 삶 속에서 실천함이 없이 살아가는 주님의 자녀를 두고 하신 말씀입니다. 오늘 복음에서도 너희는 왜 올바른 일을 스스로 판단하지 못하느냐고 주님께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수의 창립자 로욜라의 성 이냐시오는 하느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신 목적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이 창조된 것은 우리 주 하느님을 찬미하고 경배하고 섬기며 또 이로써 자기 영혼을 구하기 위함이다 라고 하셨습니다. 이 말씀을 새기면서 오늘 하루도 기쁘게 주님 안에서 살아가는 주님의 자녀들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지금까지 부산교구 언양 성 야고보 성당 주임 전재완 안드레아 신부의 강론을 들으셨습니다. 내일도 전재완 신부의 강론이 이어집니다. 오늘의 강론은 매일 오전 11시에 미사가 봉헌되는 오륜대 순교자 성지와 함께합니다.